I'm still in love with my ex and it's just my luck. Wish I didn't care so much, 'cause me and her don't make sense and it fucks me up. I'm still in love, but love sucks.
안녕하세요. 오늘 원래 친구랑 약속이 있었는데 친구가 뭐 일이 생겨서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산책할 겸 혼자 영상 찍으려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등산 바지 입었습니다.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벨트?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이거는 회색인가? 네. Dark gray색이에요. 네. 이 바지 1+1 2만원이었어요. 그래서 하나 10,000원이잖아요. 그렇게 생각했을 때 완전 만족스러워요. 예. 퀄리티도 괜찮고 그래서 다시 살까봐요. <laughs> 여름에는 이 바지만 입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뭔가 일본 패션? 약간 그런 느낌으로. 등산 바지 콘텐츠 했으니까 매장에서 구매를 하면은 좋았을 텐데 아무리 찾아도 매장에는 사이즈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매장에서 구매를 하는 것보다 확실히 저렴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콘텐츠로서 실패는 했지만 쇼핑으로서 예, 대성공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한국에 와서 계속 등산 바지를 찾았잖아요. 이유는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지금 고프코어 룩, 그런 패션 스타일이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상의뿐만 아니라 바지도 그런 등산 바지를 일산으로 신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구매를 했던 거가 첫 번째고요. 무엇보다 한국 아저씨들이 입으시는 걸 보고 따라 샀습니다. 예, 그 이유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아저씨들이 보면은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뭔가 여러한 신발에다가 등산 바지를 많이 착용하시는 걸 봤어요. 예, 그거를 보니까 저도 사고 싶어져서 계속 찾았던 것 같아요. 예. 너무 예쁘네요. 이제 산책을 했으니까 슬슬 밥 먹으러 가려고요. 어디였더라? 거기 뭔가 혼밥 편한 보쌈집 체인점 있었잖아요. 이름 뭐였더라? 거기서 먹을 수 있으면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함버거도 오늘 기분인 것 같아요. <laughs> 함버거 아니면은 보쌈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와, 이런 게 좋다. 반찬 파는가 봐. 와, 다음에 여기 다시 가봐야겠다. 괜찮네. 다음에 가봐야겠다. 반찬 가게. 왜 한국이 이렇게 예뻐요? <laughs> 너무 예쁜데? 이런 표시도 예쁘잖아요. 이런 것도. 한글이 귀여워서 그런 건가? 진짜 산책하는 맛이 있어요. <laughs> 맛이라는 표현 맞는지 모르겠지만. 예. 오랜만에 맥도날드 먹어요. 맥도날드? 한국말 맥도날드죠. <laughs> 맥도날드 먹어요.
IC 카드를 넣어주세요.
보쌈집에 갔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<laughs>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맥도날드 먹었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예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Before you and I, what was hers was mine. And